안녕하세요. 완도소입니다. 국내산 육젓 판매합니다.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육젓이고요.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총 팔 킬로그램씩까지 판매하고 있고 신한 추젓입니다. 굉장히 물이 좋습니다. 어, 추젓이고요. 그 김장철에 가장 많이 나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신한 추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신한 추젓 한 통, 북새우젓 한 통 이런 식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정말 맛이 좋고 그 다음에 북새우젓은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. 북새우젓을 한번 써보세요. 그만큼 맛있습니다. 왜냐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북새우젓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. 저희도 북새우젓을 김장에 넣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국내산 간고등어 판매합니다. 대사이즈고요. 사이즈가 크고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코다리입니다. 러시아산 코다리고요. 가공은 국내산이고 내장이 제거된 거고 반건조 코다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안도전복도 판매합니다. 전복이 저희 집 전복집이다 보니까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 육십 밀리미터부터 구 밀리미터까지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